장비를 이제 우선 좀 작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은 동으로 돼 있어요. 노라니까 동으로 돼 있는지는 아실 테고, 동으로 돼 있는 것은 이제 브루스타를 여기서 이제 불을 뗄 건데요. 열 전도율이 가장 좋은 게 뭐라더라? 금인가?
금은 동 그렇습니다.
그렇죠. 금은동으로 가죠.
예.
열 전도율로 그 보석의 가치가 <laughs> 달라지나 싶을 정도로 금이 열 전도율이 가장 좋답니다. 근데 이걸 금으로 하면은 누가 훔쳐가니까 안 되고, 은으로 하면은 또 은이 좀, 은도 비싸잖아요. 그래서 동이 이제 열 전도율이 좋죠. 금방 뜨거워지고, 그럼 안에 내용물도 빨리 데펴지겠죠. 데펴지는데, 그래서 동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증류기를. 제가 조금 이따 한국식 증류기는 이제 소주고리가 있는데, 소주고리를 한번 옹기로 만들어진 소주고리를 보여드릴게요. 집에 소주고리 가지고 계신 분 없습니까? 아, 선생님 가지고 계신, 최근에 구입하셨습니까? 옛날부터 있던 겁니까?
옛날부터 있던 겁니다.
오, 보물이네요. 그러면 어머니가 쓰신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보물을 갖고 계시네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이제 별로 소주고리를 안 갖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러면 당신 술 내리네 집에서? 밀주 단속을 언제까지냐면 95년까지 했어요. 1995년까지는 집에서 누룩도 못 만들고요, 술도 못 믿었어요. 근데 소주고리가 있어? 그럼 당신은 술 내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총기 소주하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소주고리를 갖고 있는다는 것 자체가 그 불법 무기 총기 소지하고 거의 비슷한. 그러니까 누룩만 있어도 단속을 했던 시절이니까. 그래서 집안에 무슨 술을 어떻게 빚어야 할지 그런 거 뭐 부모님이 유언으로 남겨놓지도 않았고, 그거 남겨놓으면 지금 문화재인데, 그래서 남겨놓은 분은 문화재가 돼요. 근데 그런 것도 안 남겨놓지. 그거 하다가 술 빚어가지고 화 당하면 어떡하려고. 소주꿀이 있어가지고 저거 보면 자꾸 술 빚어가지고 소주 내리고 싶으면 바로 벌금 받고 범죄자가 되는데 냄새나고. 그러니까 그 했던 데가 어디냐면 진도야. 진도대교가 다리도 안 놓아졌을 때 섬으로 배 타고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진도 홍주가 유명한 거예요. 그 밀주로 계속 밀주로 있었고, 그래서 진도가 밀주 동네로 진돗개가 종자가 보존된 것처럼 진도 홍주라는 술이 전해올 수 있었던 것은 그런 섬으로 격리돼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요. 평창은 뭐 산골에서 아무리 혼자 하시더라도 그분이 혼자 살다가 돌아가시면 맥이 또 끊겨져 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맥이 분명히 예전에는 산에 사신 분이 계셨을 거야. 그렇게 산에서 숨어서 술을 빚다가 유명해진 술이 뭐냐면 위스키예요. 단속. 스코틀랜드 위스키도 단속 들어가니까 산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다가 산속에서 막 여기 있는 이탄 가지고 쓰고 또 뭐 나무로 참나무로 통 만들어서 하고 하다 보니까 오늘날의 위스키가 됐어요. 숨어서 술을 빚다가 보니까 그런 술의 역사들은 좀 음지의 역사가 있고 그 양지로 나와가지고 이제 브랜드화되는 그런 역사들이 있는데, 이 증류주, 이 동으로 만드는 증류주는 이제 유럽의 증류기로 이제 이 정도 되면 이제 집에서 취미로 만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런 것들이 장비가 동이 요즘 포르투갈이 동값이 싸고 이 포르투갈 제품이에요. 또 잘 만드는데요. 그래서 포르투갈에서 수입한 거고, 여기에다 이 통에다가 술을 담아요. 그 다음에 술이 증류가 되면 증발되면 이쪽을 길게 이렇게 긴 목을 타고 내려와서 이쪽에 냉각관을 통해서 여기다 찬물을 부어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관을 타고 내려와서 찬물을 부어놓으면 그게 액화가 되죠. 증기가 액체가 돼서 이쪽으로 술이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술을 직접 받는 거예요. 그것은 여기에다 무슨 술을 붓냐면 막걸리를 부어요. 막걸리, 약주 이런 것들을 부어가지고 증류해서 만들어내는 게 나오는 게 이제 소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물을 이 안에 두는 물을 조금 끓이느라고 일단은 물을 한 2리터 정도를 해서 소주를 일단 데펴놨어요. 데펴놨는데, 아, 선생님, 와, 면장갑 이렇게 또 구해 오셨네요. 뜨거워져 가지고 이것은 요즘은 <clears throat> 인터넷에서 해외 직구도 하더라고요. 한 동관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분리가 되고요. 이것도 분리가 되죠. 이렇게 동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온도계가 달려 있어요. 온도계가 달려 있는데 그 에탄올은 78.4도에서 증발해요. 알코올은. 그러니까 우리가 술이라고 하면은 알코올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소주에. 그러니까 여기에 참이슬이 있는데 참이슬이 있는데 여기에 35도네요. 그러면 35%의 에탄올이 들어있어요. 나머지 65%는 물이에요. 그러면 무시할 만한 정도가 감미료가 들어있겠죠. 뭐 0.01%랄지 0.02% 이 정도 무시할 만한 정도가 뭐 이제 감미하는 게 들어있는데 65%의 물과 35%의 에틸 알코올이 들어있어요. 근데 물은 100도에서 끓는 줄을 알잖아요. 팔팔 끓으면 증기가 100도예요. 근데 에탄올은 끓는 지점이 78.4도예요. 그러니까 술보다 20도나 밑에서 끓기 시작하니까 술을 이걸 만약 붓고 끓잖아요. 그러면 35% 되는 에탄올이 먼저 넘어와요. 이거 여기 안에 있는 35%의 에탄올을 따로 분리하고 물하고 딱 분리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서 만드는 거니까 우리가 다시 넣는 것은 넣지는 않기로 하고요. 제가 약재가 들어가는 술을 이게 10리터나 가져왔어요. 10리터. 여기 약재 송이 뭐더라? 송이주도 들어가고 또 다른 약 구기자도 들어간 약재고 약술이고 해서 이것을 여기에다가 부어서 한 알코올 도수는 이게 한 13도 정도 돼요. 13도 되는 약주인데 이제 탁주, 지게미가 있는 탁주도 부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 좀 누를 수도 있어요. 누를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물을 좀 끓여서 부어가지고 끓이면 조금 덜 누르겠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지게미가 막 저어주면서 해야 되니까 조금 맑은 술로 하는 게 덜 탈 것 같아요. 덜 누를 것 같아요. 그래서 소주를 얻으려면 술을 발효주를 빚어야 돼요. 발효주를 막걸리가 됐든지, 막걸리도 이제 거르면 맑은 술이 되잖아요. 이게 10리터, 20리터 정도 용량 되는 것 같네요. 이거 자체가 20리터 정도, 3분의 2 정도가 찼어요. 3분의 2 정도가 차고, 이 온도계가 만약 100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에 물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물이 끓는 지점, 이게 끓어서 이제 증발이 계속 되는 상태인데 에탄올이 있으면 이건 한 물이 13도짜리니까 87%가 물이잖아요. 한 90도가 넘어야 증기가 넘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100도가 되면 물밖에 안 나오는 상태가 되니까 그때 돼서 이제 딱 끊으면 돼요. 중지를 시키면 돼요. 이렇게 하고 혹시 이런 증류기 갖고 계신 분 계신가요? 없으신가요? 오늘 여기서 나오는 술 맛이 좋으면 선생님들 직업이 바뀌어버릴 수 있는데 <laughs> 직업이 바뀌어버릴 수가 있어.
양조장 사장으로?
네? 그럼요. 아니 이렇게 해갖고 맛만 좋으면 줄 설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유 얼마 안 된다면서 이거 한 인터넷에서 직구 해외 직구 이런 거 하면은 50만 원 정도 살 수 있으니까 내가 못 살 바가 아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끓일게요. 끓이고 이제 중간에 새 나오지 못하도록
밑에 그 통도 동인가요? 불이? 재질이?
밑에요. 이거요?
예.
예, 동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 군데서 만들어요. 경기도 광주에서 이름이 회사가 동군애야. 동군애.
스텐 쪽이 많은 거 아니에요? 네.
스댄으로 충분히 할 수 있죠. 이것을 스댄으로 할 수 있는데
벌써 술 냄새 나네.
제가 이거 그래서 이건 이제 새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이것은 잘 잠갔으니까 잠갔다고 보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또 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이게 술이 끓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여기 온도가 90도 정도 되면 이제 넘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에탄올이 증기가 돼서 넘어오게 되는 거죠. 증기가 넘어오다가 이제 공기에서 조금 차가워지겠고, 이게 관이 또아리가 쳐져 있고 이게 물통이에요. 물관, 물이 통이 있어가지고 여기 안에 냉각 기능을 하는 거. 물이 이제 25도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차가워지면서 이쪽으로 이제 술이 받아질 거예요. 술이 나올 때쯤에 의자를 이제 받쳐서 이렇게 할 텐데요. 술이 받아지는데, 이 물이 점점 더 올라가겠죠. 90도짜리가 이렇게 나오면은. 그래서 차가운 물을 이 계속 순환시켜주면서 여기다도 뭐 얼음을 좀 넣어주고 해가지고 냉각수 기능을 효과적으로 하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설들이 있는 것은 바로 이제 물 수도가에 연결시켜서 냉각수 연결이 잘 되도록 하는 건데, 지금 강의실이어서 지금 이게 아이스박스로 냉각수를 대신하고, 이게 물이 온도가 올라가면 차갑게 하려고 얼음을 좀 준비했어요. 그러면 이제 더 온도가 내려가겠죠. 계속 물을 갈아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술이 떨어지는 시점까지 강의를 할게요.
Makes you wonder.